더워?
시원해.
시원해.
기념품, 기념품도 한번 구경해보실래요? 나오면서 하실래요?
어?
기념품.
서은아, 말 어때? 말 어때? 동영상이야.
뭐가?
동영상.
어?
동영상. 하나.
서은아, 뭐 타?
몰라.
My name, Sogo.
소브?
Sogo.
말,
So good. So good, so clean.
So good.
Every day you take a bath.
Ma'am, picturean ko kayo ulit, ma'am. Okay, ready?
자, 치킨, 스파게티.
아, 물이래.
스파게티다.
응, 자. 어때?
맛있어.
이거 드- 드셔보세요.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아빠, 여기가 어디야? 아빠, 근데 오늘은 왜 몸을 안 갖고 왔어?
음. 아빠?
응.
비밀인데.
비밀이라고?
음.
근데 얘 밥이 오십, 오십일 개야.
밀려, 이거 밀려 조심해.
아이고.
시원하지? 언제 또 와봐.
아, 마닐라 종합병원. 아씨, 이거 무슨 나 병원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아. 어디가 아파?
나 지금 눈곱 껴가지고 눈이 잘 안 떠져요.
아, 어떡하냐 지금.
어?
에, 마스크 없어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거. 에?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아니, 필리핀 병원 찾아가는데 왜 이렇게 삭막해?
에. 아, 예, 오, 오늘
응급실이 안 보여.
오늘 오늘 진료를 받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그냥 공사판이야, 공사판.
예, 와, 씨. 아프다고 하니까 이제 병원을 가야 되니까, 예, 가고 있어요 지금. 야,
그리고 해외에 나왔다고 해서 응급실 찾아가는데 우리나라처럼 똑같이 마스크 써야 된다는 거 기본 알고 있어야 돼.
아, 예, 병원.
나는 마스크 쓰고 왔는데 오빠 안 쓰고 와가지고 결국 이백 원 주고 되돌아왔잖아.
예, 이백 원 주고, 예, 마스크 다시 샀습니다. 아니, 지금 저희 병원 갔다 와서 세 시간 걸렸거든요? 야, 여기가 응급실이에요. 여기가 응급실인데 일단 돈, 돈 안 받는데요. 야, 한 세 시간 걸렸는데 그냥 약만 사라고 하고 진료, 진료비도 안 받았어요. 와, 실비 청구할 것도 없어요. 와, 대박.
그럼 여기 있는 사람 다 공짜인 게 뭐예요?
그런가 봐.
<laughs> 어?
다 공짜인가 봐. 야, 이거 실비 청구할 것도 없네.
오늘 게다가 외국인인데.
어, 그러니까. 야, 응, 응.
너무 세 시간 동안 <laughs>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꼼꼼하게 봐준 건 고맙지만은 이거 너무 과분한 거 아닐까?
<laughs> 응. 네, 어쨌든 간에 진료 보고 이제 다시 호텔로 갑니다.
서연아, 뭐 먹어? 응? 와, 이거 맥주, 맥주가 싹 내려간다. 야.
먹어?
이 치킨 이거하고 이게 adobo?
어?
이게 adobo, adobo. 그리고 치킨이 나올 거예요.
왜 안 먹어?
치킨이. 치킨, 치킨 나올 거야, 치킨.
아빠 찔러.
뭐 약간 뭐냐? 장조림? 장조림 같은데.
장조림이 아니라 뭐 젓갈 쫓은 거 아니야?
젓갈? 응.
젓갈 같아.
응. 젓갈인데.
아유, 날려.
난 먹을만한데.
그럼 치킨 나온대야 치킨 먹어.
아니 이게 뭐 치킨하고 뭐 뭐라고 했는데 이, 이게 하나인가 봐요.
응.
응.
가자.
눈 괜찮아요? 야, 씨. 어제 어? 필리핀 그 병원 갔다가 지금 여기는 예, 깔띠마 시장에 예, 푸드코트. 예, 푸드코트. 거기 뭐 먹어?
차가워요.
쪼꼬우유. 그리고 이제 망고도 먹을 건데 망고 파는 아저씨가 어디 어디 갔는지 안 오네. 예.
차가워, 차가워.
아, 차가워.
네.
아우, 너무 덥다.
어?
난 할, 아니, 아니, 할, 아빠, 할머니 맛, 할머니 맛.
뭐 무슨 맛이에요? 응.
원래 필리핀 오면은 망고 많이 먹어.
나는 아빠랑 같이 먹을 건데. 그치, 아빠?
음.
짝꿍이랑 같이 먹는 거지?
우리는 환상의 <laughs>
따고, 똥꼬.
In case of water landing, your life vest is found under your seat. Remove sharp objects from your body. To don, slip vest over the head. Take tape around the waist and push end to